아, 지금 지금 이 친구 지금 이 스테이지 도와주고 있어요. 어, 살짝 기울고 기울고. 어, 잠깐만! 왜 떨어졌지? 왜 떨어진 거지? 또 그리고 아! 아 내가 내가 안 됐어. 그, 아, 됐다. 사요나. 아니, 왜 이렇게 점프가 안 돼, 이거? 어, 됐다. 이렇게 이렇게! 아이, 진짜. 아, 친구 도와주고 있어가지고 저 십인데 그냥 친구 도와줬는데. 아이, 진짜. 아, 진짜. 아, 왜 이러지, 오늘따라 이거? 아, 오늘따라 이거 십 분 남았네. 이거 왜 이래, 이거. 오늘 왜 이래. 진짜, 아우, 진짜 이거, 아, 이거 왜 이러냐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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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됐다. 자, 여기까지 오세요. 좀 가 있을게요. 여기 비밀 공간인데 여기서 점. <clears throat> 자, 오, 됐, 됐다? 됐나? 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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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됐어 됐어. 좀 드디어 됐어. 이야, 여기서 극한의 점, 좀 점프 올라가고 회오리 회오리 여기로 가준 다음에 점프. 어? 응, 승, 에? 어, 어디 갔지? 어디 갔었을까요? 탈출로 갔어요. 아, 잠깐만! 나도 떨어져 버렸다. 아니, 이제 잘하시네. 비밀 공간 갈게요. 좀 갈게요.
됐다. 공간. 비밀 공간. 비밀 공간 들어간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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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ft lock이 이상해. 여기가 겁나 어렵거든요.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. 아니 이거 봐봐요. shift lock이 이상해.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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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! 아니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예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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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아, 으, 으, 아, 안 돼! 저럴 수가! 안 돼요. 어? 가야 된다고? 왜 가야 되지? 아우 나도 가야겠다. 사요나라 보쿠노베.